아버님, 어머님, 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먼저 눌러주세요. 그러지 않으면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 다 날아갈 수 있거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좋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60대 이상 어른들이 한번 가시면 꼭 다시 오고 싶어지는 그런 특별한 장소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눈물을 흘리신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이곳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에요. 마음이 정화되고 인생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신비로운 곳이거든요. 게다가 몸까지 편안해질 수 있는 특별한 시설까지 있어서 한번 가시면 정말 잊지 못하실 거예요. 이곳의 정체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1400년 전 신라시대의 회정대사라는 스님이 계셨어요. 이분이 금강산에서 수행을 하시던 중에 관세음보살을 직접 만나셨다고 해요. 그리고 계시를 받아 어떤 특별한 곳으로 내려오셨죠. 그곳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그 장소의 시작이에요. 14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와서 소원을 빌고 마음의 평안을 얻어갔다고 해요. 특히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더욱 의미가 깊은 곳이죠. 복잡한 도시 생활에 지치신 어른들께서 이곳에 오시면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평온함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이제 정체를 공개할게요. 바로 인천 강화군에 있는 석모도라는 곳이에요. 아버님, 어머님께서 석모도가 뭐야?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곳은 정말 특별한 섬이거든요. 서울에서 차로 1시간 30분 정도면 갈 수 있어서 당일치기도 가능하지만 저는 1박 2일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버님, 어머님 같은 연세의 분들께서 이곳에 오시면 정말 특별한 감동을 받으신다고 해요. 실제로 많은 가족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이곳을 찾아오세요. 30대, 40대 자녀들이 연로하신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어서 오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다들 정말 잘 왔다고 하신대요. 석모도의 가장 유명한 곳은 보문사라는 절이에요. 이 절은 우리나라에서 바다를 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3대 명소 중 하나라고 해요. 보문사에 가시면 마애석불좌상이라는 정말 크고 웅장한 석불을 보실 수 있어요. 높이가 9m가 넘는 거대한 부처님상이 서해바다를 바라보고 앉아 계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 부처님 앞에서 소원을 빌면 꼭 이루어진다고 믿고 계세요. 중요한 건 이곳까지 올라가는 길이에요. 계단이 좀 있긴 하지만 보통 어른 기준으로 10분 정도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몸이 괜찮으시면 천천히 오르시면 되고요. 중간중간 쉬면서 바다 경치를 보시면 전혀 힘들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이 석불 앞에 서시면 마음이 저절로 경건해진다고 해요.
평소에 종교가 없으신 분들도 자연스럽게 두 손을 모으게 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석모도의 진짜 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곳에는 정말 좋은 온천이 있거든요. 석모도 미네랄 온천인데요. 이곳의 온천수는 땅 밑 460m에서 나오는 천연 온천수예요. 칼슘, 칼륨, 마그네슘 같은 몸에 좋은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관절염이나 근육통에 정말 좋다고 해요. 아토피 같은 피부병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특히 겨울철 노천탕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참 바깥 공기와 따뜻한 온천물의 대비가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놓치면 안 되는 게 일몰이에요. 온천에 몸을 담그고 서해바다에서 떨어지는 석양을 보시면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광경을 보실 수 있어요. 겨울철에는 오후 5시 30분쯤이면 해가 지기 시작하거든요. 따뜻한 온천물에 몸을 맡기고 황홀한 일몰을 보시면 왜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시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석모도에서 꼭 드셔야 할 음식도 있어요. 바로 꽃게탕이거든요. 이곳은 서해 바다와 인접해 있어서 꽃게가 정말 싱싱해요. 국내산 꽃게로 만든 꽃게탕은 진짜 국물이 시원하고 달달해요. 콩나물, 팽이버섯, 미나리, 두부 같은 재료들이 들어가서 얼큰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일품이거든요. 저는 춘하추동이라는 식당을 추천드려요. 보문사 근처에 있어서 접근성도 좋고 2인분만 시켜도 꽃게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거기에 솥밥까지 나오니까 정말 든든하게 드실 수 있어요. 숙박은 석모도 자연휴양림을 추천드려요. 숲속에 있는 휴양관이나 톡제형 숲속에 집중해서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바다도 보이고 자연환경이 정말 좋아서 도시생활에 지치신 어른들께서 하루밤 푹 쉬시기에는 최적의 장소예요. 아버님 어머님께서 석모도 여행을 계획하실 때 알아두시면 좋은 실용적인 정보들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교통편이에요. 서울에서 출발하시면 강화대교를 거쳐서 석모대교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총 1시간 30분 정도 걸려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때는 강화터미널에서 석모도행 버스를 타시면 되고요. 복장은 편한 운동화나 등산화를 신고 가시는 게 좋아요. 보문사 마애석불까지 오르는 길이 계단이 있거든요. 그리고 온천을 이용하실 거라면 수영복이나 래시가드를 준비하시면 되는데 현지에서도 대여가 가능해요. 계절별로는 겨울이 특히 좋아요. 노천탕의 진가를 느낄 수 있고 일몰 시간도 이르다 보니까 여행 일정 짜기가 편하거든요. 오후 6시쯤이면 완전히 어두워지니까 그 이후에는 편안하게 저녁 식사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석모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한번 가보시면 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추천하는지 아실 거예요. 1400년의 역사가 담긴 보문사에서 마음의 평안을 얻으시고 웅장한 마애석불 앞에서 소원을 빌어보세요. 그리고 따뜻한 천연 온천에서 하루의 피로를 푸시면서 아름다운 서해 일몰을 감상해보세요. 이런 경험들이 모여서 정말 특별한 추억이 될 거거든요.
특히 가족들과 함께 가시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어른들께 도움이 되는 여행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석모도에서 아버님 어머님께서 정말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